안녕하세요, 빵형입니다. 자, 오늘은 어, 오랜만에 이메일이 왔어요. 어, 요거 한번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 어, 먼저 고민부터 말씀드리자면 연봉 협상에 대한 것입니다. 저는 이것저것 개발하다 frontend로 정확한, 정착한 이 년차 React 개발자이고 개발자로서의 경력은 삼 년 반 좀 넘습니다. 현재 에스아이와 솔루션을 병행하는 회사에서 공공기관 외주 프로젝트를 주로 하는 팀의 대리로 있고 하이브리드 native 앱의 WebView 쪽을 맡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느끼기에 대리라는 직함에 비해 짊어져야 하는 책임과 일들이 너무 많고 팀의 웹, 웹 개발자는 저 하나고 제가 전담합니다. React 관련 질문은 전부 다른 팀에서도 저한테 합니다. 현재 세후 삼백 조금 넘게 받고 있는데 이게 결코 적은 돈은 아니지만 음, 시키는 일은 거의 과차장급이고 다른 팀 업무도 지원하는 데 비해서 적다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사월쯤 협업할 때 최대한 올려보고 싶은데 다들 저한테 능력은 인정한다는 말만 하고 뭔가 제가, 어, 뒤치다거리거나 분석해 주거나 하는 걸 당연시 여기더군요. 근데 연봉 협상을 한 번도 해본 적 없고 전전 회사에선 돈이 없다는 말을 듣고 퇴사했고 전 회사에선 첫 해 이백 올려주고 다음에 동결. 아니, 몇 년 차라는 얘기도 없네. 그리고 동, 동결 통보서 통보 보내고 바로 퇴사했을 때 또 되돌이표가 되지 않을지 걱정됩니다. 유튜브 영상으로 올려주셔도 되니 연봉 협상에 대해 팁을 주실 수 있을까요? 라고 했어요. 일단 저리 싫으면 중이 나가야 되죠. 너무 당연한 거야. 그리고 이미 경험을 했잖아. 연봉이 동결되고, 아, 음, 전전 회사에서는 동결됐고, 어, 전 회사에서는 이백 올려주고 동결 통보하고, 지금 경기가 이런 상황인 거잖아요. 음, 저 같은 경우는 이직할 때 이백이 아니라 천만 원, 어, 아무튼 천만 원 정도는 올려야지, 못해도 오백 원 올려야지 이직을 하는데 이백? 뭐 아무튼 아, 경력이 얼마 안 되니까 그럴 수 있어. 음. 근데 제가 제 주변 사람들한테 그 제가 교육했던 친구들이나 뭐 하여 저한테 이제 전화 상담하는, 어, 개발자들, 초년생 개발자들, 이 년 이하, 삼 년 이하, 어, 개발자들한테 제가 하는 얘기가 있어요. 이직하려면 지금 회사보다 규모가 더 큰 회사로 가라. 절대 지금 같은 규모의 회사에는 가지 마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지금 고만고만한 회사 가, 가면서 올려주세요 하면 안 올라. 오를 수가 없어. 물론 모든 회사 그런 게 아니라 보편적으로 그렇다라는 거지. 음, 더 큰 회사를 알아보지 않으면 일단 내가 잘해. 잘하는데 연봉 협상 올려달라 그래. 안 해줘. 그러면 나 연봉 협상 못한다 얘기를 하세요. 근데 믿는 구석은 있어야 돼. 저 같은 경우는 연봉 협상 한 번에 한 적이 없어요. 지금 회사는 이제 첫 회사고 이제 내년에 이제 하겠죠. 이 전전 회사, 전 회사는 일 년이, 일 년, 일 년, 일 년? 일 년, 십삼 개월하고 또 퇴사를 했기 때문에 어, 이제 또 지금 이제 일 년째죠. 올해가 지금 다니는 회사는. 그 이 전전 회사는 육 년 넘게 다녔단 말이야. 이때는, 그때는 먼저 이력서를 먼저 오픈을 해야 돼. 이력서를. 이력서를 먼저 오픈해서 내 시장 단가를 먼저 보란 말이야. 여기서 내가 예를 들어서 천만 원 올리고 싶어. 그러면은 희망 연봉에 천만 원 올려서 잡코리아에 올려. 어, 그러면은 연락 오겠지. 오고 나서 그 회사에서도 그런 생각을 할 수 있어. 일단 면접 봐보고 약간 좀 조정 좀 들어가야지. 이런 회사들도 있을 수 있어. 그렇게 해서 시장 내 몸값을 먼저 책정을 해봐. 그 책 중에 제가 예전에 많이 추천도 하고 했었는데 넷플릭스 책 이름 넷플릭스였나? 뭐 책 한번 검색 한번 해볼게요. 제가 넷플릭스 맞네. 아, 책 이름이 규칙 없음이야. 규칙 없음. 네, 여기 사진 한번 띄워놓을게요. 규칙 없음인데 이 책을 읽어보면은 넷플릭스에서는 개발자가 제일 잘하는 개발자가 나갔어. 나갔는데 저도 이 기억이 약간 뭐 오래돼서 책을 읽은 지 오래돼서 이거 나오자마자 읽은 책이었는데 이십 년 읽었네. 아우, 지금 삼 년 넘었으니까 내가 기억이 그렇게 좋지가 않아. 음. 이 책을 보면 첫 번, 아니, 그러니까 제일 잘하는 개발자 한 명이 나갔어. 근데 아, 가? 가려면 가. 야, 빨리 사람 채용해. 해서 채용을 하는데 그 사람의 버금가는 개발자를 뽑은 거지. 뽑았는데 근데 실력이 그 사람에 못 미치는 거야. 몇 명 더 뽑아. 이 제일 잘하는 사람을 대응을 하기 위해서는 이보다 조금 마이너한 사람 다섯 명을 뽑아야지 비슷해지는 거야. 그래서 이제는 넷플릭스에서 안 되겠다. 이제는 어, 인력 관리 잘하자. 나가려고 하는 회사, 아, 직원들이 있으면은 좀 먼저 우리가 몸값을 올려주자. 그래서 아예 대놓고 야 다들 야 그 인크루트 인크루팅 하는 회사 다들 가입해서 다 뭐 몸값 알아봐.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 다시 나하고 얘기해. 예, 그래서 연봉 협상을 하는 거야. 그래서 시장 단가보다 뭐 삼십 퍼센트 더 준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잘하는 실력 있는 개발자들을 이제 어, 다른 데 못 가게 관리를 하는 거지, 회사 입장에서. 어, 그래서 지금 질문 주신 그 상담 문의하신 분도 마찬가지로 내 시장 단가를 알아봐. 알아보고서 회사에 이렇게 요구를 해. 요구를 하는데, 아, 나 싫어요. 일단 reject해. 나, 나도. 어, 이때는 일 대일 그 동등한 레벨에서 협상하는 거니까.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사장님 꼭 항상 사장님까지 가서 면접, 아, 예, 그 연봉 협상을 했어요. 결국은 그 사장님 전에 이제 부서장하고 했던 연봉하고 결국은 그대로 바꾸곤 했는데, 아무튼 사장님까지 와요. 저는 항상 그렇게 매년 사장님하고 면담을 꼭 했어요. 다른 사람들은 안 하는데 저는. 그러니까 연봉에 불만이 있으면 그렇게 하면 돼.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제가 이제 이 퇴사를 할 때는, 야, 사장님 맨날 연봉 협상할 때 사장님하고 연봉 협상하는 것도 한두 번이잖아. 부서장이 끝내야지. 그래서 부서장이 안 올려준대? 알았어. 어, 바로 그날 이제 이력서 오픈 또 시켜가지고 내 시장 단가를 아니까 그 시장 단가에 맞는 회사들을 찾아서 이직을 한 거죠. 그, 그, 그 규모도 두 배나 더 큰 회사로. 그런 거예요. 지금도 요즘 여기서 이제 다니다 나올 때 또 규모가 두 배 이상 더 큰 회사로 또 이직을 한 거고요. 그 회사가 여기예요. 지금 혼자 나와서 지금 누군가가 나와 있을 줄 알았는데 아무도 없네. 경비 해제하고 들어왔으니까. 그래서 오늘도 토요일이지만 아, 약간 좀 미진한 업무가 있어서 어, 조용히 하고 가려고. 원래는 야근을 하더라도 일을 하면 일한 만큼 휴가로 보상을 받아요. 내가 열 시간 일하면 열 시간에 대한 휴가로 받아. 여덟 시간이 하루 휴가죠. 아무튼 그런 게 되는데 오늘은 조용히 와서 일하고 조용히 아무도 모르게 퇴근을 해야겠어요. 그 이랬, 이랬다고 뭐 적, 적당히 해야지. 너무 많이 표시하는 것도 그렇고. 오늘도 일만 할 것도 아니고 여유가 되면 공부도 하다 가려고 해요. 그 자바로 그 머신러닝도 해봤는데 파이썬으로 한번 해보려고. 이제 파이썬을. 파이썬이 코드가 너무 쉬워. 그래서 파이썬을 해보려고 지금 파이썬으로 처음부터 보고 있는데 지금 두 권째 보고 있는데 책을 판다스? 어, 판다스고 다음이 이제 끝나면 데이터 분석 관련된 책들 한 두 권 있고, 거기 이제 머신러닝에 대한 책도 두 권 있고, 한 앞으로 한 다섯 권 더 봐야 되는데 기왕 하는 거 제대로 하고 싶어서 지금 사실 바로 머신러닝 하고 싶은데 순서 밟아서 파이썬 기본법 끝내고, 그리고 어 이제 판다스? 판다스도 한번 이것저것 대강 할 거야. 내가 뭐 차트 일일이 다 그런 거 그려볼 것도 아니고. 그래서 판다스 좀 하다가 어느 정도 마치면 바로 이제 데이터 분석, 데이터 분석 with machine learning 되어 있더라고. 그래서 그거 공부하고, 그거 한 다음에 이제 머신러닝. 근데 예전부터 하고 싶은 게 뭐였냐면은 가위바위보 게임 있잖아요. 가위바위보 숫자, 아, 야구놀이 원 스트라이크 투볼 해서 숫자 맞추는 거. 요거를 머신러닝을 하고 싶은데 어떻게 교육을 시켜야 머신러닝한테 교육을 시켜야 될지를 모르겠어. 그래서 이제 하다 이렇게 이제 머신러닝 책도 이제 많이 나왔으니까 이거 보고 하면 되겠죠. 아무튼 이거 하려고 주말에 나왔는데, 아무튼 이렇게 큰 회사 와서 올 때마다 연봉이 아까 잠깐 얘기했지만 저는 이직할 때마다 천만 원씩 올렸어요. 천만 원씩. 이제는 이직이 아니라 이제는 보통 보니까 연봉 협상하면 진짜 많이 올라요. 십 퍼센트야 많이 올라요. 진짜 많이 올라요. 그래서 더 많이 올리고 싶다 그러면 이직밖에 없어. 이직. 내가 다니면서 해달라? 그러면은 진짜 내가 유니크해야 돼. 유니크해서 연봉 천만 원 올려주세요. 이렇게 얘기를 해야 돼. 저 같은 경우 워낙 몸값이 낮아서 이렇게 천만 원씩 올려도 회사들이 다 아무 소리 없이 다 올려줬는데 이제 너무 높아서 천만 원 못 올리고 이제 회사 연봉 테이블에 맞는, 어, 인상률에 맞게 인사, 인상을 해야 돼요 이제. 그래서 요번에 인상되면은, 음, 만-, 만족해. 막 이거 때려치니 많이 막 이랬는데 연봉 인상률 보고서 깜짝 놀래가지고. 아무튼 지금 이렇게 연봉을 <clears throat> 올리는 것도 저처럼 한 방법이 있어요. 거절을 하면 돼. 거절. 거절하면 회사에서 당장 이 사람이 나갔을 때 이 사람을 채용을 하는데 이 사람의 실력에 걸맞는 사람을 뽑으려면은, 어, 이 사람이 원했던 연봉을 주, 줘야 된다 라는 게 나오면은 이 회사는 잘못한 거죠. 앞에 넷플릭스 얘기했듯이 그 사람 한 자리를 사람 두 명을 넣어야 돼. 그럼 회사에서 손해잖아. 그죠? 그러니까 그런 선택적인 상황이면 연봉 협상 거절하면 돼. 거절하면 좀 더 조정을 하겠죠. 너 이 사람 꼭 있어야 된다라고 하면. 근데 여기는 단점이 있어. 만약에 협상이 안 되면 나가야지 어떡해. 어. 근데 지금 현재 경기가 안 좋단 말이야. 지금은 닥치고, 어? 연봉 협상해야 되는 그런 사실 상황일 수 있는데, 아무튼, 어, 늘 이력서는 시장에 오픈을 해보면서 내가 얼마의 가치가 되는지 연봉 협상으로, 그러니까 내 연봉이 얼마의 가치가, 가치를, 어, 평가받을 수 있는지를 한번 늘 오픈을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그렇다고 해서, 어, 그게 연봉이 되는 게 아니라 그 연봉에서 면접 봐가지고 연봉, 그 희망 연봉 올리고서 면접 보고서 돼야지 그게, 아, 내 시장 단가 이 정도 되는구나 정확히 알 수가 있죠. 근데 내 이 정도 경력에 스펙에 뭐 기술 스탯 딱 적어놓고 여기에 나 연봉 이거 주쇼 라고 했을 때 연락이 오면 기본적으로 내 실력이 만족하면 이 정도 주겠죠. 네, 면접 봤을 때 내가 준비가 이 정도가 안 됐다 라고 하면 그것보다 낮춰야 되겠죠. 그래서 미리 시장에서 내 몸값을 알아보고 아, 회사에다가 요구를 하고, 어, 나만한 사람 뽑으려 그러면은 지금 연봉으로는 택도 없다라는 그런, 어, 확신이 있어야 돼. 어, 그런 확신을 갖고 연봉 협상에 임하면 내가 원하는 연봉을 받을 수 있습니다. 시장 단가, 장, 단가를 잘 확인해 봐요. 지금 개발자가 너무 많이 남아돌고 있다라는 말도 있고, 여전히, 어, 일자리가 넘쳐난다라는 말을 하는 사람도 있어요. 이번에 친구 만났는데, 어, 일자리 많대. 어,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시장 상황과 내 몸값 정확히 얼마가 책정이 되는지 한번 먼저 오픈을 해보고 평가 받아보고, 어, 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물론 인사팀에서 내 희망 연봉이나 이력서 오픈한 거를 모르게 그걸 다 거절, 어, 그 회사 계정은 다 거절하게, 어, 세팅해 놓는 걸 잊지 말고요. 아시겠죠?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